1662년 12월 18일 서울에서 태어난 최수종의 삶은 배우로서의 화려한 전성기부터 그를 빚어낸 깊은 고통까지 길고도 감정적인 여정이었습니다. 한국 최고의 배우 중한 명으로 꼽히는 최수종은 등의 히트작에서 연기를 통해 잊을 수 없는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40년 넘게 예술계에 헌신해 온 그는 스타일 뿐만 아니라 정직함, 가족에 대한 헌신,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숨겨진 슬픔과 험난한 시련, 그리고 아내이자 배우인 하히라와의 아름답지만 눈물겨운 사랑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의 삶은 화려한 그림처럼 펼쳐지지만 이 이야기 속에서 그의 삶은 허구적인 비극으로 끝나며 수백만 명의 팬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애도하게 합니다. 최수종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아마도 1995년 아버지를 잃은 것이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그의 마음 속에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남겼습니다. 서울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난 최수종은 부모님의 사랑 속에서 자랐지만 가족의 기대에 짓눌려 종종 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근면한 회사원이었던 아버지는 아들이 불확실한 예술의 길보다는 안정적인 직업을 추구하기를 항상 바랐습니다. 아버지가 심장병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 최수종은 TV 드라마 바람이 분다에서 주연을 맡으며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그는 장기적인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그는 특히 영화 프로젝트로 바쁠 때 아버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고 말했습니다. 밤에는 방에 혼자 앉아, 오래된 가족 사진을 보며 울면서, 아버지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하지 못한 자신을 자책했습니다. 아버지가 영화, 태조 왕건이나 해신에서 보여준 자신의 가장 큰 성공을 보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닫자, 그의 고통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 슬픔은 그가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동기를 부여했고, 두 아이 민서와 윤서에게 헌신적인 아버지가 되었지만, 그의 마음속 상처는 결코 완전히 아물지 않았습니다. 최수종의 영희 인생은 재능, 인내 그리고 고통스러운 실패를 극복하는 능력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그는 1987년 25세의 나이로 TV 드라마 사랑나무에서 단역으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조연이었지만 그의 자연스러움과 진정성은 감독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곰팡이 핀 월세방에서 생활하는 것부터 가족의 빚을 갚아야 하는 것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1990년에는 하희라와 함께 드라마 비밀이야에서 주연을 맡아 큰 인기를 얻으며 젊은 세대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성공은 1992년에 찾아왔는데 그는 질투와 아들과 딸이라는 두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았는데 이두 드라마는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를 인류스타로 만들었습니다. 아들과 딸에서의 그의 역할은 그에게 KBS 연기대상에서 대상을 안겨주었고 그의 경력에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1990년대는 최수종의 황금기였으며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구백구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 9 9 3구백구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구백구9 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 9구백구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구백구 1993년 파일럿 구백구구백구구백구구백구구백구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 9 9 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 9 9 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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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년 파일럿 1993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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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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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93년 파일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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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93년 파일럿. 1993년 파일럿 1991년 파일럿 1991년, 파일럿. 1991년 파일럿. 1991년 파일럿. 1991년 파일럿. 1991년 파일럿. 1991년 파일럿. 1994년 야망. 1996년에서 1997년 첫사랑과 같은 드라마에서 역할을 맡았습니다. 특히 이승연과 배용준이 주연을 맡은 첫 사랑은 65.8%의 시청률 기록을 달성하여 한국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드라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 할수 없는 사랑에 빠진 남자 역을 맡은 그는 관객들을 눈물 흘리게 했고 다재다능한 배우로서의 그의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 최수종은 사극으로 전향하여 2000년부터 2002년까지 드라마 태조 왕건의 광개토대왕, 2004년부터 2005년까지 드라마 해신의 장보고, 2006년부터 2007년까지 드라마 대조영의 대조영 역등 기억에 남는 배역을 맡았습니다. 이러한 배역들은 그에게 상업적인 성공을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KBS 연기대상과 백상예술대상에서 여러 주요상을 수상하며 관객과 평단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커리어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다. 1990년 영화 슈퍼맨 일지에는 그에게 고액 연봉을 안겨 주었지만 조연 배우들의 열연과 조악한 연기력으로 비판을 받았다. 그는 영화를 다시 볼 때마다 부끄러웠다고 고백했고 시청자들의 부정적인 리뷰를 읽으며 눈물을 흘린 적도 있다고 했다. 2010년 드라마에서는 아내 하히라와 함께 조연을 맡았지만 기대했던 시청률을 달성하지 못하며 제작진에 대한 죄책감을 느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그는 연기를 계속할 힘이 남아 있는지 걱정하며 밤을 사온 적도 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2018년 드라마 출연 당시에는 가정 내성 역할에 대한 무분별한 발언으로 비판을 받았다. 그는 공개적으로 사과했지만 이 사건으로 스트레스를 받았고 하히라와 대화하다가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자신의 이미지가 실추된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최수종은 대본을 암기하거나 화면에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연기에 대한 헌신을 통해 배우로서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는 실수할 때마다 농담을 건네며 분위기를 띄우려 애썼기에 촬영장에서 엔지마왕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끝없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영화 해신 촬영 당시 그는 장보고라는 인물을 위해 몇달 동안 연구를 거듭했고, 배역의 진정성을 불어넣기 위해 검술과 승마까지 익혔습니다. 한 번은 촬영 중 말에서 떨어져 어깨를 다쳤지만 불평 없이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그 장면이 끝나고 방으로 돌아와 눈물을 흘린 것은 고통 때문이 아니라 맡은 역할을 잘 해냈다는 자긍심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최수종을 재능뿐 아니라 연기에 대한 열정을 가진 배우로 만들었습니다. 최수종이 항상 갈망했던 것은 단순히 상을 받거나 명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예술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자신의 역할을 통해 관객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연기한 광개토대왕과 장보고 같은 역사적 인물들은 단순히 화면 속 영웅이 아니라 국가에 대한 충성과 희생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영화를 통해 전하는 이야기에서 관객들, 특히 젊은 세대가 무언가를 배우기를 바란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1992년, 2000년, 2006년, KBS 연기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한 것은 기념비적인 사건이었지만 그는 항상 관객들의 사랑이 가장 큰 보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수종은 연기 활동 외에도 진행자이자 사회운동가로서도 활발하게 활동했습니다. 그는 TV 프로그램 동물농장의 MC를 맡았고 2020년 한국전쟁 70주년 기념 행사 등 주요 행사의 진행을 맡았습니다. 또한 어려운 아이들과 결핵 퇴치 단체에 100만 원을 기부하는 등 자선 활동에도 참여했습니다. 2021년 그와 하희라는 남성들의 집안일 공유를 장려하는 프로그램.